잉어총각의 낚시 다큐멘터리 배스의 정석 제16화 1편 배스의 질병을 유발하는 산성도 쇼크. 산성도 변화와 배스의 삼투압 관계.
우리는 배스낚시를 하면서 영상의 사진과 같이 지느러미가 녹아내리고 비늘이 솔방울처럼 거칠어지면서 세균성 질병을 앓고 있는 배스를 쉽게 만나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스들은 위와 같이 심각한 병증을 유발하는 산성도의 급격한 변화를 피해서 1년 4계절 동안 끊임없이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angler들은 낚시를 할 때 수온을 기준으로 배스의 활성도와 이동 경로를 예측하여 낚시를 하지만 사실 수질의 3요소라 할 수 있는 수온, 용존산소, 산성도 중에서 배스의 신체 컨디션과 질병의 발생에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는 산성도 지표입니다. 물론 수질의 세 가지 요소는 서로 상호작용의 관계로 얽혀있기 때문에 한 가지 요소 단독으로는 배스의 신체적 컨디션을 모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온을 기준으로 배스의 seasonal 패턴을 나누는 이유는 수온의 변화는 산성도와 용존산소의 문제를 촉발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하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수온이 수질 변화의 원인에 가깝다면 산성도와 용존산소는 그 원인에 따른 결과에 해당합니다. 수질 요소 중에서 특히 산성도가 배스의 컨디션에서 중요한 이유는 배스의 몸을 구성하는 수많은 세포들은 영양소와 효소를 흡수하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물질대사를 수행해야 하는데, 이때 산성도 지표의 변화는 세포의 활동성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어류의 세포는 당질, 아미노산, 단백질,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황, 기타 무기성분과 물로 구성되어 있지만 70에서 80%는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 내부의 물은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체액과 맞닿아 있으며 이 체액은 적정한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신선한 물과 산소, 무기염류 등을 낚시터의 환경수와 교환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어떤 요인에 의해서 낚시터 물의 산성도가 급격하게 낮아지게 되면 낚시터 물의 농도는 배스의 체액보다 높아지게 되므로 배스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구성 단위인 세포에서 물이 빠져나오는 역삼투압 현상이 발생하여 조직이 파괴되거나 병을 유발하는 세균이 물고기의 세포 조직 내부로 침투하게 됩니다. 인간이 땀과 림프액의 조절 등에 의해 체온을 조절하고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하듯이 물고기 또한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체액 조절을 통해 수시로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며 신체 내부의 항상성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물고기의 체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효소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단백질은 산성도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낚시터의 산성도가 변하면 효소의 구조가 바뀌면서 활동성을 잃고 생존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류의 세포막은 단순 확산, 촉진 확산, 삼투, 능동 수송 등을 통해서 특정 물질은 투과시키지만 수송되지 않는 물질은 투과시키지 않음으로써 선택적 투과성을 지닙니다. 물고기는 이런 선택적 투과성막의 특성을 이용하여 체내와 낚시터에 존재하는 환경수 사이에서 체액 농도가 일정하도록 유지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우리가 물고기의 활성도와 관련하여 주목할 것은 바로 삼투압 현상에 의한 체액 조절입니다. 실제 낚시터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낚시터에 과도한 유기물이 투입되면서 수온 상승이 동시에 겹쳐서 발생하게 될 때 수질이 급격히 산성화되는 과정에서 배스의 삼투압의 문제를 발생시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삼투압 문제의 본질적 문제는 산성도가 높아지든 낮아지든 어느 한쪽으로 급격하게 변화하는 현상 모두 배스의 신체 항상성 유지에 필요한 삼투압 현상을 방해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급격하게 변화하는 현상은 배스에게 치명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물론 배스나 붕어, 잉어처럼 세포막과 비늘이 두꺼워 삼투압의 영향을 덜 받는 어종들은 산성도의 잦은 변화에 잘 대응하는 편입니다. 수계가 오염되어도 잘 견뎌내는 배스 같은 물고기에게는 수질 악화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수질의 급격한 변화가 배스의 신체에 치명적인 부담을 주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고, 그 급격한 변화는 주로 산성도가 낮아지는 쪽이 많다는 것입니다. 산성도란 물 2리터 중에 수소이온 또는 수산이온의 무게를 측정한 값인데, 중성인 pH 7은 수온 25도씨에서 순수한 물 속에 두 가지 이온의 농도가 1000만 분의 1몰 존재하는 물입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pH 7은 수소이온과 수산이온의 수가 같기 때문에 산성도 알칼리성도 아닌 중성의 물입니다. 하지만 산성 성질인 수소이온이 많아질수록 pH는 낮아지며 알칼리성인 수산이온이 많아질수록 pH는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수질이 산성화되어 pH 6으로 급격하게 떨어진다면 이것은 물 1리터당 수소이온이 100만 분의 1몰이 존재하는 물로서 수소이온의 차이가 pH 7에 비해 10배 많아지게 됩니다. 상황이 더욱 악화되어 pH 5로 급격하게 떨어진다면 이것은 수소이온이 10만 분의 1몰이 존재하는 물로서 pH 7보다 수소이온이 100배 많은 경우입니다. 이처럼 대다수의 민물고기들은 pH 2 정도의 차이에 단기간 동안 노출되게 되면 쇼크를 받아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빠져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수소이온 자체는 배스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소이온은 배스에게 무해하지만 산성화로 인하여 배스의 몸 안에 있는 체액과 몸 밖에 있는 환경수 사이의 농도 차이는 생존과 직결되는 큰 문제입니다. 만약 어떤 낚시터에서 배스가 pH 7에서 pH 5로 급격하게 떨어지는 환경에 노출되었다면 이 배스는 단시간에 수소이온이 100배나 많은 환경에 노출되면서 신체 내부와 낚시터 물 사이에서 발생하는 비정상적인 농도 차이를 맞이하게 됩니다. 배스는 당연히 정상적인 삼투압을 진행할 수 없게 되고 따라서 체내의 세포들이 정상적인 대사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낚시인들이 말하는 수많은 저활성도 상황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배스의 생명에 가장 위협이 되는 저활성도 상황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주변 낚시터의 산성도가 수시로 급격하게 변화하지는 않습니다. 물에는 탄산수소이온이 pH를 완충해주는 생화학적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증류수처럼 산성도를 완충해주는 탄산수소이온이 없는 물에서는 물고기가 pH 쇼크를 받아 죽을 확률이 높아지지만 낚시터 같은 자연계의 물에는 산성의 성격을 가진 수소이온과 알칼리성을 가진 수산이온, 이 두 가지 이온과 적절하게 결합해주는 탄산수소이온이라는 완충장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낚시터에는 어떤 알칼리성 물질이 들어와도 반응할 산성 물질이 있고 어떤 산성 물질이 들어와도 반응할 알칼리성 물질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속의 급격한 산성도 변화에 대한 완충작용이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덕분에 우리 주변의 낚시터의 산성도는 pH 0 또는 pH 14 같은 극단적으로 높은 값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낚시터 물은 대개 pH 5.0부터 pH 9.0 사이에서 매우 천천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낚시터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들, 예를 들어 암만, 도심, 농지, 토양, 부엽토, 숲 같은 다양한 환경에 존재하던 물질들은 낚시터로 유입되어 물에 의해 용해되면 수소이온 또는 수산이온과 결합하게 되므로 각 낚시터는 저마다 미세하게 pH 값에 있어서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배스를 포함한 민물고기들은 pH 6.5에서 7.5 정도에서는 정상적인 삼투압을 할 수 있으며 이 범위 내에서는 체내의 모든 대사활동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급격한 수질오염으로 인해 수중의 완충장치, 그러니까 탄산수소이온이 전부 고갈되면 수중에 더해지는 산성 물질과 알칼리성 물질에 의해서 pH 값이 요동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물고기들의 삼투압에 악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삼투압 현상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수많은 원소와 그 생명체가 몸을 담고 있는 환경 속에 녹아있는 원소 사이에 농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일종의 자연적인 힘입니다.
이 현상은 물고기뿐만이 아니라 물을 기반으로 하여 살아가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들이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포와 체액 같은 체내의 환경을 일정한 생리적 범위 내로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수행되어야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예를 들어 보자면 식물의 경우는 뿌리를 내리고 있는 토양의 농도보다 식물 몸체의 농도가 더욱 높아야지만이 정상적인 삼투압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식물 몸체 내부의 세포들은 여러가지 영양분, 그러니까 여러가지 원소를 이용하여 대사작용을 진행해야 하는데, 이때 식물 내부에 존재하는 원소의 농도는 주변 환경인 토양에 녹아있는 원소의 농도보다 높아야지만이 토양의 물이 체내와 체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식물체 내부로 흡수됩니다. 그러나 만약 좀 더 잘 키우고 싶은 사람의 욕심으로 토양에 과도한 영양분을 투입한다면, 다시 말해 토양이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 수많은 원소의 덩어리로 이루어진 비료를 투입하여 급격히 산성화된다면 토양에 녹아있는 원소들의 농도는 식물 내부에 존재하는 원소들의 농도보다 높아지기 때문에 식물 내부의 물이 토양과 평형을 맞추기 위해 몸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이른바 역삼투압 현상으로서 역삼투압 현상이 발생하는 식물들은 세포 내에서 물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한낮에 잎과 줄기가 시들어 있거나 병증이 심해지면 잎과 줄기의 조직이 파괴되어 낙엽이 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삼투압이란 생명체를 형성하는 세포와 체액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기 위한 필수적인 현상입니다. 배스 같은 민물고기의 체액은 여러가지 이온화된 원소를 포함하여 약 1.5%의 농도를 유지해야지만이 정상적인 대사작용이 가능한데, 이때 1.5%의 농도를 맞추어주는 이온화된 원소의 90% 이상은 나트륨과 염소, 그러니까 소금이라 일컫는 염분에 의한 것입니다. 사람에게도 염분이 필수적이듯이 물고기 또한 체액에 일정한 염분의 농도가 유지되어야지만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담입니다만 사람의 경우 체액의 염분 농도가 0.85%를 유지하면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독소들이 체내로 침범하는 일이 적어집니다. 그러나 산화 공정으로 만들어진 가공식품, 그러니까 산성화된 먹거리를 많이 먹게 되면 체액의 염분 농도가 0.85%보다 낮아지면서 체액이 산성화되어 병원균이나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하게 되므로 세포가 병들게 되는 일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처럼 식물처럼 물고기도 체액의 일정한 농도가 유지되어야지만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포인트에 또는 어떤 계절과 시간에 수질이 급격하게 변화하기 시작하면 배스는 삼투압 조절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기본적인 대사활동에 장애를 겪게 됩니다. 당연히 배스의 활성도는 떨어지게 되며 상황이 심각해지면 배스는 생존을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 이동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낚시터의 산성도는 왜 요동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은 농업과 축산업, 그리고 가정과 공장에서 배출되는 유기물의 과도한 유입 때문입니다. 유기물이라면 뭔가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 눈에 보이는 수많은 물체와 생명체, 영양분, 하천의 오염원 등등 이 땅의 모든 생명체와 대부분의 물체는 탄소라는 원소로 만들어진 유기화합물입니다. 탄소는 우주에서 수소, 헬륨, 산소 다음으로 네 번째로 많은 질량을 차지하고 있으며 지각에서는 15번째로 풍부한 원소입니다. 지구의 역사는 탄소 기반의 역사라고 할 만큼 탄소는 모든 생명체를 이루는 기본 구성 요소이며 우리 인체의 무게를 분석했을 때도 산소 다음으로 많은 약 18%의 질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탄소는 수백만 가지의 화합물을 생성하며 생명체를 구성하는 복잡한 분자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생명체와 어떤 물체를 탄생시키는데 기초가 되는 원소가 바로 탄소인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활동으로 배출되는 수많은 유기물은 탄소 기반의 물질이 대다수라 할 수 있습니다. 낚시터의 오염 물질의 유입, 다시 말해 낚시터의 산성도가 급격하게 낮아진다는 것은 결국 낚시터의 탄소량이 폭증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논외지만 이 문제는 지구온난화와 관련하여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있는 이슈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구의 역사는 탄소의 역사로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탄소의 양과 농도는 인간의 삶과 물고기의 삶에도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수질 변화의 중요한 지표로서 pH를 설명했지만 사실 그 pH 값의 변화 핵심은 수중탄소의 농도입니다. 인간 문명의 끝없는 욕심과 발달은 하늘과 땅, 바다와 강에 이르기까지 지구상 모든 곳에 탄소의 농도를 올리고 있으며 그 피해는 식물, 그 식물을 먹는 동물, 그 동물을 먹는 사람에게까지 고스란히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되돌려 받고 있는 셈입니다. 공장에서 방출되는 오폐수는 물론이고 생명의 근본이라 여겨지는 농업 분야에서조차 탄소 기반의 유기물이 허용치를 넘어 무분별하게 방출되고 있으니 사실 이 문제는 단순히 물고기 한 마리를 잡을 수 있느냐는 문제와 비교할 수조차 없는 심각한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 낚시터 근처에는 수많은 농지가 있습니다. 호수 옆에 고즈넉히 자리 잡은 농지는 참 예쁜 풍경이지만 사실 그 농지에서는 민물고기들의 삼투압을 방해하는 고농축의 화학물질들이 끊임없이 유출되고 있습니다. 농업에 사용되는 화학비료는 질소, 인산, 칼리, 칼슘, 마그네슘, 붕소, 황, 아연, 철 같은 여러가지 원소를 섞어 고농축으로 압축시켜 놓은 것들이기 때문에 수계의 오염을 가속화시키게 됩니다.
이 같은 실정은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천연 퇴비를 사용하는 친환경 유기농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화학비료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사계절 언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지, 사실 식물을 키우는 데 필요한 원소의 종류와 양, 그리고 그것들의 농도는 가축의 분뇨로 만들어진 천연 퇴비에 더욱 많기 때문에 수계를 오염시키는 유기물의 양은 오히려 화학비료보다 퇴비가 더욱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낚시터에 쏟아지는 유기물들의 대부분은 기본적으로 탄소 화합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물질들을 종속영양세균 같은 미생물이 분해하면서 대사를 진행하고 결국 대사의 환원물로서 탄소가 발생하여 수중의 농도를 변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끊임없이 유입되는 유기물은 자연의 자정 능력으로 인해 pH 변화가 억제되며 완충되고는 있지만 그 범위를 초과하여 유입되게 되면 수중의 탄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수계의 산성도가 급격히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배스의 신체 내부 항상성에 관여하는 삼투압 현상과 그 삼투압 현상에 영향을 주는 산성도, 그리고 그 산성도에 영향을 주는 탄소 기반의 유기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알아볼 것은 그 유기물을 분해하는 미생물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수중 생태계는 흘러들어온 탄소 기반의 유기물을 분해하여 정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미생물인데, 통상 미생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세균, 조류, 곰팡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들 중 배스의 활성도와 관련하여 용존산소와 산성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세균과 조류, 이 두 가지 미생물입니다. 먼저 세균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수질에 관여하는 세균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 물속의 용존산소를 이용하여 유기물을 분해하는 호기성 세균과 용존산소 없이도 분해를 하는 혐기성 세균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호기성 세균은 수온이 약 28도에서 32도에서 아주 왕성하게 활동하기 때문에 여름이 되어 수온이 상승하게 되면 수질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호기성 세균은 햇볕의 강도가 높고 양이 많아 수온이 높은 곳에서 활발한 자정작용과 분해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유기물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용존산소를 소모하고 그 결과물로 산성화의 주범인 탄소라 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배출된 이산화탄소는 물과 만나 탄산으로 바뀌게 되고 종국에는 이 탄산이라는 성분이 해리 과정을 거치면서 다량의 수소이온을 방출시키므로 수질의 산성화 지표가 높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산성도의 지표로 거론되는 수소 그 자체는 배스에게 무해합니다. 수질 문제의 핵심은 결국 탄소입니다. 탄소는 수중의 산소와 반응하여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고 이산화탄소는 물에 녹으면 중탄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중탄산은 다시 탄산이온과 수소이온으로 분해되지요.
탄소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떤 유기물이 수계로 흘러들어와 종소경향 세균의 분해를 거치게 되면 그 결과물로서 수소이온이 방출되므로 우리는 그 양을 따져 산성도의 높고 낮음을 측정하고 있지만 사실 수질악화의 본질적인 문제는 낚시터 내에 유입되는 탄소 기반의 유기물 양이라는 것입니다. 여름이 되어 호기성 세균이 증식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추어진 경우, 그러니까 탄소 기반의 유기물의 초과 유입과 30도를 웃도는 폭염 등등 호기성 세균 같은 미생물들이 활발한 분해 활동을 하는 여건이 만들어지게 되면 낚시터의 용존산소는 급감하고 산성도가 낮아져 수질이 급격히 악화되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수질이 급격히 악화된 곳에서는 배스들이 체액의 농도를 정상적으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인 호흡활동은 물론이거니와 삼투압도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신체의 수많은 세포들이 정상적인 대사활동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낚시를 할 때 배스들의 움직임을 단순히 먹잇감을 쫓아 이동한다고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베이트 피시의 존재 유무나 수온 등을 통해 배스의 이동을 모두 설명하려 하지만 과거에 배스들을 사육하며 관상어로서 함께해온 사람의 입장에서 보자면 배스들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것은 수질이 그 첫 번째이고 두 번째가 먹잇감의 여부입니다. 두 가지 모두 배스의 생존에는 중요한 것들이지만 생존에 있어서 최고 우선시되는 것은 수질입니다. 사육되는 배스들의 대부분은 굶어 죽는 경우보다 수질에 의한 쇼크사가 대부분이며 실제로 50cm가 넘는 배스들은 한여름을 제외한 계절에는 3, 4개월씩 굶더라도 생명에 큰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산성도 급변이나 용존산소 부족 같은 수질의 급격한 변화에는 단 3, 4시간도 견디지 못하고 죽음에 이를 때가 많습니다. 한여름 뙤약볕 아래 시원하게 쏟아지는 샘물 유입구에는 항상 배스가 있을 것 같지만 현실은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샘물 유입구는 10중 8구, 빛 좋은 게살구일 때가 많습니다. 용존산소량이나 수온의 측면에서 본다면 모든 샘물 유입구에는 배스와 베이트 피시가 많을 것 같지만 막상 허탕 칠 때도 많은 것은 분명히 그 샘물 유입구에 우리가 잘 모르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무언가는 바로 산성도 같은 것들이 아닐까요? 산성도의 변화는 우리 눈으로 관찰하기 어렵고 그 변화의 값에 수많은 변수가 얽혀있기 때문에 해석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결코 그 영향력이 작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 낚시터에는 수온 약층처럼 산성도 약층도 함께 존재하고 있고 이것을 데이터베이스로 하여 낚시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수온이라는 요소를 마치 배스 낚시의 절대적인 기준인 마냥 그것을 토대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나 낚시는 어떤 한 가지 요소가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수온, 산성도, 용존산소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아우르는 개념, 수질. 수질의 관점에서 배스를 바라볼 때 그때서야 비로소 진정한 배스의 seasonal 패턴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